안녕하십니까, 코비한의원 한정수입니다. 오늘은 비염한약은 졸리지 않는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실제로 비염한약은 졸리는 부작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비인후과나 약국에서 비염약을 처방받게 되면 그 주요한 성분들은 대개 항히스타민제라고 하는 것들인데, 이 항히스타민제는 졸리는 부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기에 발견됐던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들은 졸음 부작용이 심하고요. 음, 이제 요 근래에 예, 개발된 이 세대 항히스타민제들은 졸음은 조금 덜한 대신 효능이 조금 약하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일 세대든 이 세대든 항히스타민제는 졸림이라는 부작용을 가지고 있죠. 한약은 항히스타민제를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래서 비염 한약은 졸리는 부작용이 없습니다. 비염이 있긴 한데 어, 졸리면 안 되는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 계시죠. 어, 고삼 수험생이라든가 취업준비생들 혹은 뭐 각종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졸리면 안 되겠죠. 혹은 뭐 운전을 하셔야 된다든가 집중력이 떨어지면 안 되는, 순간 졸리면 안 되시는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요. 이런 분들은 비염약을 먹기가 조금 부담스러우시겠죠. 어, 요럴 때 한의원에서 비염 한약을 한번 드셔보시는 거 괜찮습니다. 비염 한약은 졸리지 않아요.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는 그렇습니다. 어, 저희 한의원에서 사용하는 비염약, 어떤 비염약도 졸림을 유발하는 비염약은 없습니다. 음, 다른 한의원에서는 뭐 구체적으로 어떤 약을 사용하는 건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졸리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비염이 있으신데 어, 졸음이 걱정되시는 분들, 이러신 분들은 어, 한의원에서 어, 한약으로 비염을 한번 치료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걸로 어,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